그러니까 어쨌든 데뷔를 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가 조금 더 인지도가 올라가서 사람들이 나한테 좀 더 주목하고 이런 것들이 어땠는지가 궁금해.
형이 날 안다면? 이렇게 생각을 해야 맞아. 나는 형을 자랑스러워하지 그거를 질투하고 자격지심 갖고 그럴 사람이 절대 아니야. 잘 된 일이지. 내가 잘 되면은 형 그럴 거야?
그러니까 나는 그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하지. 나는 이 아무래도 계속 가요 쪽을 대중 막 이런 음악을 혼자서 하려고 하고 뭐 빚을 혼자라도 까야 된다.
응. 응.
뭐 방송도 하고 이런 것들이 나는 그렇게 느꼈었어. 음악도 좀 별로라고 생각하고 네가 음악도 좀 별로라고 생각하고 방송도 저렇게 저런 건 뭐 힙합이 아닌데 뭐 이렇게 생각한다고 느꼈었거든. 그러니까
그 생각하지. 그 생각하지. 근데 그걸 나쁘게 생각하고 이런 건 아니고 난 형의 상황을 아는데 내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해. 나는 내가 그런 걸 안 하는 이유는 형하고 또 다른 이유야. 그러니까 막 나는 자존심을 지키는데 형은 자존심 다 버리고 저런 거 한다. 이런 생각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겠네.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이건
근데 내가 그렇게 생각해서 서운했었어. 그리고 막 내가 자격지심이 있으니까.
와. 자기만의 자격지심인지 상대가 원인 제공을 한 건지 모르지만 아무도 무시당하고 있다라는 그런 기분은 굉장히 속상한 거지.
속상하지.
스스로도.
슬리피가 가장 힘들었던 게 이제 그 부분이었거든. 뭐냐면 음악을 하면 할수록 계속 인생의 마이너스다. 음악을 계속하면 음원을 내면 낼수록 계속 마이너스 1000, 마이너스 500, 마이너스 1500 이런 식으로 계속 빚이 늘어나는 상황이다. 사람이 힘들면 이 방법도 찾고 저 방법도 찾다 보면 근데 그 방법 속에 그러니까 언터처블 동생이 없었던 거지. 동생 입장에서는 사실 이 얘기를 안 하는데 어떻게 알겠어. 저 형은 뭐 혼자만 활동하는 것에 익숙해질 수 있고 익숙해졌나라는 오해를 가질 수도 있고.
그러니까 서로의 공통분모가 너무 정확했기 때문에 같은 음악을 했었고 시작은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제 소원해지고 난 다음에 돌아보니까는 공통분모가 없다.
형의 음악으로 인해서 형을 창피하고 그러진 않았어. 정말로.